까마귀입니다. 까마귀. 연습을 한번 하려고 좀 왔습니다. 편에는 무조건 불화가 있겠죠. 다 피해버리네. 아, 얘가 그렇게 불쾌하다고? 그래도 나오면 thank you 아니야? 요즘에? 아, 그냥 끝까지 일어나네. 원. 이런 킬각 확실하게 잡아야 돼요. 아니면 안 돼. 가불기각이라. 가불기, 가불기. 호재 깔았고. 호재 진짜 많이 까네, 사람들이.
Not bad at all.
어디 깔았으려나? 어? 나이스. 슬로우가 지금 걸려가지고. 나이스. 좋기는 해, 확실히. 많이 이상한 아이고 남캐만 잡는 의도한 거 아닙니다. 절대. 절대 의도한 거 아니에요. 왜 남캐만 잡? 아, 뭐야, 나이스. 뭐. No.
옐라 얄라 얄라 nice 얄라. 각 그냥 죽으면 되죠, 각. um마 nice. 원터치 굿. 고. 여기서 딱 살포시 tunneling 한번 해주고요. 야, 이런 뚝심. 에이, 뭐야. Good. Nice. 예술가처럼 보이진 않기는 해. 비주얼. 무언가를 그린다. 약간 사이처럼 뭔가를 꺼내는 느낌? 그 나루토의 사이처럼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나루토의 사이. 그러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에? 왜 설치가 안 되냐? Good. 오, yes. 어? 저만 먹고. 뭔데 저거? 우, good. 우, nice. 우. 아니 근데 커피캔상이 하는 말처럼 그냥 데바데는 컨셉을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냥 chasing 떴는데 잠깐만. 아니 그냥 그런갑다, 그래 이런 걸 표현하려고 했던 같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그냥. 어? 이상하다. Chasing 떴는데 아까.
어? 어? 이상하다? 뭐야? 어? 봤다 봤다 봤다. 안 돼? 까마귀인데 이거? 어, 여기 있다. 아, 얘 아닌데? 자리나 아니었어 그러면? 어? 아, 뭐야? 아, 실화냐? 어? 그럼 한 대죠. 아, 그러니까 가두리 양식으로 잡아버리는 그런 게 좀 생존자 입장에선 싫구나. 아, 그게 싫다는 거구나. 아, 그래서 이게 뭐 불쾌한 느낌이 난다 이렇게 있구나. 모든 캐릭터가 그렇지 않아도. 어휴, 어떻게 돌렸대? 대박인데? 컨셉이 좀 애매하긴 해. 야, 어떻게 피할래? 너희 눈앞에 있는 이 킬러의 개인전을 어떻게 피할 거야? 료이키 텐카이. 무량공처. 나이스. 여기가 나의 세계. 그 녀석의 세계. 그것이 바로 나, Ryangiya. 저기 발전기를 좀 많이 잡으려고 하는 거야. 오글거려요? 아, 이거 all kill 안 될 것 같은데. 군대에서 보지 못하는 그 오글거림입니다. 많이, 많이 다들 볼 수 있으려나? 어, 잔넨다요? 잔넨. 잔넨, 질 발렌타인. 잔넨다. 어, 깜빡이. 오, 우, yes. 뭐야? 케빈은 아니야?
아까 보인 거 맞았나? 아이씨. 아까 저기로 갔나? 아까 본 게 맞나 보네. 못 잡으면 그냥 걸어요. 아니, all kill 해야 할 건 해야지. 해야 할 건 해야 한다고. 각이 나오잖아. 이런 건 각이 나오잖아. 이거는 각이 나온 거잖아. 아, 진짜 어디 갔지? 그러면 한번 쏴볼게. 오, yes! 그렇지. 아, 진짜 어디야? 어? 아, 임마 뭐야. 잠깐만. 걸게, 걸게. 아, 진짜 뭐 어떻게 또. 아, 어디 갔나? 어? <laughs> 어? 아, 뭐 능력이니까. 초대장 능력이니까 어쩔 수 없지. 아, 나 얘 한 번만 나 쫓고 싶은데. 스트레스 잘하네. 아, 걸자. 아, 말도 안, 코앞에서, 아니. 내가 졌다. 찾았어. 야마. 야. 좋냐? 좋아? 왜 둘 다 걸려? 뭔데? 이거 왜 둘 다 걸려요? 뭐죠, 이거? 이거 왜 둘 다 걸려? 어? 갓버그인가? 뭐야, 이거? 아, 잘린 혀 아니라 잘린 손이어야 돼요. 잘린 손. 잘린 혀랑 손은 다릅니다. 잘린 혀랑 손 달라요. 뭐야, 이거 버그인데? 예술가 최근에 좀 버그가 많다던데. 이것도 버그인가 보네. 잘린 손이 아니라.
자, 좋았습니다. 예술가스. 거기. 잘린 손이 없는데도 저렇게 되네. 아, 근데 이거 소리가 좀 톤이 낮아가지고 괜찮네. 나 이렇게 톤 낮은 음을 좀 좋아하거든. 좋았습니다. 뭐라는 거야? 아, nice GG. Good. 후. Nice. 자, 32,000, 26,000, 14,000, 6,000이었습니다. 벨몬드의 눈에 침착에 데자뷰 함께요. 되게 신기하게 되네. 와, 뭐야 이거. 자, 그 다음에 부활, 화합물질 함정, 데자뷰, 죽기 살기. 결정력 일격, 식물학 지식, 자가치유, 전력질주, 도청장치, 폭풍경질에 전력질주, 그림자 유행. 단일 많이 나오네. 자, 이렇게 마무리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재미있는 판이었고요. 이번 판은 무제의 고통. 요번에 그 까마귀 장인분께서도 이야기하시고 좀 플레이를 하시는 거 보니까 무제를 많이 쓰더라고요. 전 탈진 오프를 썼었는데 무제를 써보니까 승률이 더 많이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아무튼 무제의 까마귀였습니다. 안녕. 강철의 연금술사, 강철의 연금술사, 강철의 연금술사. 에드워드 엘릭이에요, 진짜. 정말. 강연금 진격거요. 진격거 별론 것 같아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자. 능력이 약간 봉되는 맵인데? 여기 예수가도 좀 빡세지. Good. 자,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걸어줘야 되는데. Nice. 아, 얘를 쫓자. 아, 여기가 가기 좀 좋겠네.
슬로우 걸리고요, 살짝. 다음 타격각이 나오는데 평타 써줍니다. 나이스 샷. 아주 나이스 샷. 아주 나이스 샷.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 맞네. 맞네, 맞아. 아니, 오케이, 오케이. 능력 쓴 거구나. 슬로우 터치. 아주 좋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요 슬로우 관련된 갈지 슬로우 관련된 요 애드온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로. 바이 다이 샷도. 이러면 좀 이득 보죠. 아주 괜찮습니다. 매달아주세요. 최대한 지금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파이팅을 하는 걸 좀 희망하고 있음. 제 자신이. 요즘에 워낙 욕심 많이 부려가지고 발자국 있었잖아. 아니 진짜 어디로 갔어? 여기야? 아니 발자국은 있는데 뭐 능력 써서 그렇긴 하겠죠. 사운드 없애는 거. 너도 괜찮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 게 아니야. 여기도. 이러고 갖고. 오케이. 원터치. 최대한 욕심 부리지 말고. 어차피 요 덫을 없앤다고 하면 슬로우가 걸리잖아요. 이 슬로우가 걸리는 걸로 계속 이제 운영을 들어가는 겁니다. 욕심 부리지 마. 나이스. 이러면 요번에 지금 버그가 터져가지고 이거 4stack이 지금 어? 아, 아니네. 미안합니다. 아, 4stack 아니네. 4명을 다 걸면 10초만 유지된다라는 그런 버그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패치 했는지 좀 봐야죠. 일로 빠졌나? 나이스. 럭키인데? 와, 이런 나이스! 야씨, nice lucky. Nice lucky예요. 이 정도면 ESP 갈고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좋습니다. 뽀록이죠? 얘가 가만히 서 있었네. 원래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 아주 나이스. 여기서 결판 난 것 같은데. 바로 엔드죠. 여기서 쇼부 잘 걸었고. 이러면 7대3으로 이길 수 있어. 7대3.
바로 마무리. Very good. Very good. 깔끔한 판이다. 정말 깔끔한 판이에요. 진짜 괜찮은 판이야 지금. 원감까지. 진짜 very good. 예술가 쓰기 어렵고, 예술가는 약간 예술가라든가 언노운 이런 거는 리스크가 너무 큰 것 같아. 성능에 비해서 리스크가 좀 많이 커요. 예술가 또 그리고 스킨이 많이 나오잖아요. 자, 바로 가자. 글로레 모렐. 바로 한대. 뭔가 쫓아오는 게 위협적이긴 하지. Good. Slow 묶고요. 그럼 바로 등 뒤에 데드 하드. 그냥 크다 크. 이번 판은 크다 크. 그냥 그러니까 한마디다 크. 좋아요. 아주 맛있게 감기네요. 아주 맛있게 감겨. 아, 근데 이게 내가 발전한 게 아니라 매수가 버프돼서 이러지. 이 몇 번 말씀드렸지만 <laughs> 매수가가 너무 쓰레기였어요. 너무 쓰레기. 이게 좀 말한 게 다 버프돼가지고 뭐라 할 말이 없는데 예전에 진짜 쓰레기였어. 써보면 아는데 진짜 쓰레기예요. 진짜 쓰레기. 진레기예요. 진레기. 아우 진짜 너무 안 좋았어. 이거 누가 가르쳐줬어 이거. 계속 그냥 균잡 있을 땐 계속 그냥 이렇게 해라. 안 좋은데. 이래만 쓰지. 또? 뭐해? 아, 그 존이야? 아, 이렇게 하겠다고? 그래? 끝까지 돌아줄게 내가.
수고. 올킬입니다. 아, 좋았어요. GG. 자, 이렇게 해가지고 레리 예술가였다. 약간 야외 맵이랑 좀 다르게 능력이 봉인이 되잖아요. 능력이 봉인되기 때문에 어느 경우에도 무리를 내서는 안 돼요. 무리를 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능력 쓰면서, 아, 이거 확실한 각이다. 아니면 이제 애드온으로 슬로우, 무죄의 고통으로 슬로우 입혀가지고 대인전 해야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마우스 패드 때문에 좀 괜찮았다? 마우스 패드 바꾸긴 했죠. 마우스 패드는 7년 만에 바꾸는 건가? 6년 만에 바꾸는 건가? 모르겠다. 아, 마우스 패드도 바꿔야 된다. 보통 몇 년에 한 번씩 바꿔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패드가, 예, 맞아요. 다 물렸어요. 다 물려가지고 막 달아가지고 그렇게 썼는데. 그렇게 쓰긴 했는데 바꾸니까 훨씬 낫네. 진짜 훨씬 나아요. 자, 좋았습니다. GG. Good. 부활입니다. GG. Good. 욕심 부리지 말고 쏘고 대인전, 쏘고 대인전. 약간 뚜벅이 스타일로 아주 깔쌈하게. 아하, 새로운 부품 비칼이었구나. 칼찌, 칼찌, 칼찌. 얘 빼고 이 클로데 빼고는 다 칼찌였네요. 자, 균잡이랑 식물학 지식 칼찌였고요. 아주 재밌는 판이었습니다. 이번 판은 되게 능력이 잘 맞았어요. 부정한 개입으로 일단 초대장 좀 먹고 시작을 했고요. 암울한 수용으로 문영을 좀 들어가는 과집중 카운터로 일단 한번 들어봤습니다. 과집중이 없고 이번 판은 그래도 식물학 지식이 있었네요. 뭐 어차피 그 능력만 잘 맞으면 템포를 들고 갈 수 있다고 판단해야 했고, 그래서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그게 잘 먹혔습니다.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Nice GG. 자, 좋았습니다.